예, 안녕하세요. 비온뒤 채널의 시청자 여러분, 오늘 뇌동맥류 질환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과 같이 알아볼 저는 인제의대 일산백병원의 신경외과의 구해원이라고 합니다. 만나봐서 반갑고요. 오늘은 뇌동맥류 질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최근에 뇌동맥류 질환이 언론에 굉장히 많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시진핑 주석이 동맥류에 대해서 고생하고 있다, 이런 기사가 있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또 우리 굉장히 유명한 강수연 배우가 갑작스러운 뇌출혈로 사망하였죠. 원인 자체는 정확하게는 밝혀져 있지는 않았지만 뇌동맥류의 파열의 가능성이 높겠다, 이런 언론들이 보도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최근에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아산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던 간호사가 출혈로, 뇌동맥류 파열로 사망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최근에 이런 여러 가지 언론의 주목을 많이 받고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언론 때문에 저처럼 이제 뇌동맥류 수술하고 시술하는 의사들이 어떤 현실도 많이 언론에 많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뇌동맥류가 무엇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살펴볼 건데요. 뇌동맥류는 말 그대로 뇌 동맥에 생기는 질환입니다. 동맥이라고 하는 거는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우리 상수도 같은 혈관을 동맥이라고 하는데, 이런 동맥이 혈압이 계속 증가하고 그 혈액을 받는 부위가 혈관벽이 약해지면서 이 약해진 부위가 점점 점점 염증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반응을 보이면서 이렇게 서서히 이렇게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부풀고 어느 순간 이게 꽈리의 모양을 닮았다 해서 우리가 뇌동맥 꽈리라고도 얘기하는데, 이러한 꽈리가 터질 수 있겠습니다. 이런 뇌동맥류가 발생하는 위험인자로는 고혈압이라든지 당뇨, 흡연, 그다음에 고지혈증, 음주, 고령, 비만 등 여러 가지가 위험인자가 될 수 있겠고요. 일반적으로 성별에서는 여성분이 남성분에 비해서 전체 연령대에서 1.5배 정도 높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단 40세 미만에서는 남성 비율이 좀 높은 걸로 되어 있고, 이런 파열의 위험성은 전체적인 위험성이 연 1에서 2% 정도로 보고되고 있고, 남성보다는 여성에서 발생 빈도도 높고 파열의 위험성도 더 높은 걸로 호르몬적인 영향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연관증상 어떤 동맥류가 어떤 신경을 압박하면서 갑자기 신경학적 증상이 생긴 경우에도 파열의 위험성이 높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크기도 굉장히 중요해서 뇌동맥류는 크기, 위치, 모양이 굉장히 중요한 걸로 많이 밝혀져 있는데요. 7mm 이상의 어떤 뇌동맥류, 그리고 전교통동맥, 후순환계에 있는 기저동맥, 척추동맥 등 어떤 위험한 부위에 있는 경우에는 파열의 위험성이 굉장히 높고, 가족 중에 2명 이상의 동맥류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 파열의 위험성이 굉장히 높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특정한 어떤 유전성 질환에서도 동맥류가 잘 발생하고 또한 파열의 위험성도 더 빨리, 더 이른 나이에 더 작은 동맥류의 크기에서 파열이 되는 걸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우리 혈관을 가장 그 뇌 기저부 쪽에 있는 우리가 circle of Willis circle이라고 하는데, 이런 서클에서 가장 많이 생기고 있고요. 그 중에서 이 가운데 센터 라인에서 전 교통동맥이라고 합니다. 뇌는 반구로 되어 있는데 양쪽을 이어주는 이 전 교통동맥과 앞과 뒤를 이어주는 후 교통동맥이라고 하는데, 이쪽 전 교통동맥과 후 교통동맥, 그리고 이제 뒤쪽에 있는 후순환계에 있는 기저동맥의 제일 위쪽, 이쪽 부위가 이제 파열의 위험성이 상대적으로 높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거는 뭐 예시인데요. 오른쪽에 이렇게 뇌 기저부 쪽에 이게 기저수조라고 하는데, 그리고 실비안 쪽에 이름이 좀 이렇게 어렵습니다. 어쨌든 이쪽 부위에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건 우리가 뇌 출혈이고, 정확한 이름은 뇌 지주막 하 출혈입니다. 이 지주막 하 출혈이 CT에서 이렇게 보이게 되고, 혈관 검사에서 굉장히 크게 부풀어 있는 뇌 동맥류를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환자들을 우리가 이제 뭐 그 뇌를 이렇게 꺼내 가지고 이렇게 외국에서는 가끔 사인이 불분명한 경우에 이렇게 이제 환자분을 해부를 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 보면은 뇌 기저부 쪽에 이렇게 경동맥이 보이고, 이렇게 circle of Willis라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Willis circle이 여기 이제 이렇게 보이는데요. 이쪽에가 이제 출혈이 되면 이렇게 까만 것들은 뇌출혈로 이렇게 보이는 사진입니다. 이런 식으로 출혈이 될 수 있겠는데요. 어쨌든 이런 뇌 동맥류가 파열돼서 지주막하 출혈이 발생하면 굉장히 심한 두통을 느낍니다. 그래서 평소에 느껴보지 못했던, 아니면 산통보다 더 심한 죽을 것 같은, 뭐 망치로 얻어맞은 것 같은 이런 이제 증상들을 많이 환자분이 호소하시고, 대부분 뭐 동맥류가 파열되면 뭐 99% 환자는 다 두통을 호소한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것도 평소에 느끼지 못했던, 그리고 간질로 10분 중에 한두 분이 간질로 내원하는 경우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에 따른 여러 가지 신경학적 문제로 병원에 내원하게 됩니다. 이런 의식소실과 이런 여러 가지 뭐 눈꺼풀이 처진다든지 동공이 열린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신경학적 문제로 내원할 수 있겠습니다. 환자분이 응급실에 내원하면 바로 이제 이런 증상을 가지고 의사들은 이제 CT를 찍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뇌 기저부 쪽에 하얗게 보이는 지주막하 출혈 확인할 수 있겠고, 그 이외에도 뭐 뇌실내 출혈이라든지 뇌실질내 출혈 같은 것들을 확인하고요. 환자분이 굉장히 심한 두통이 있는데 혈관 CT를 찍었더니 뭐 출혈은 없다. 근데 이제 혈관 검사를 했더니 뇌동맥류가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뇌수를 뽑아서 이제 그 안에 출혈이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추천자라는 걸 시행해서 진단 가치를 높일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영상학적으로는 혈관 CT라든지 뭐 MR 혈관 조영술이나 이런 것들을 외래에서나 아니면 응급실에서 시행을 해서 이렇게 동맥류가 오른쪽에 그 중대뇌 동맥이 있는 게 보이죠. 이게 혈관 CT에서도 굉장히 잘 볼 수 있겠고, MR에서도 같은 위치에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가장 정확한 검사는 뇌혈관 조영술입니다. 우리 대퇴부 혈관을 천자해서 카테타를 뇌혈관 그 근처까지 올린 다음에 조영제를 직접 쏴서 얻어내는 뇌혈관 조영술이 가장 진단적 가치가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건 침습적 검사이기 때문에 정말 환자분이 뇌동맥류 환자가 치료가 필요하고 정확한 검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됐을 경우에는 저희가 뇌혈관 조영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뇌동맥류 치료는 크게 이제 우리가 이제 그냥 환자분들이 크기가 일단 뇌동맥류 크기가 작고 당장에 치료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판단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위치적으로도 우리가 경동맥에 시작하는 그 안구동맥 근처에 상상돌기 근처라고 하는데요. 그 근처에 있는 동맥류는 잘 파열되지 않기 때문에 크기가 작은 경우에는 경과 관찰하는 경우도 많고, 물론 다른 부위라 하더라도 크기가 1, 2mm 되는 동맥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수술적이나 아니면 혈관 내 시술 같은 걸 하진 않기 때문에 경과 관찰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이외에도 신경외과적으로는 혈관 내 수술이라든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시술이라고 하죠. 코일 색전술이나 그다음에 혈류전환 스텐트라든지 스텐트 지지를 한 코일 색전술, 이런 여러 가지 혈관 내 시술을 통해서 치료를 할 수 있겠고, 그 이외에도 우리가 머리 열어서 하는 개두술을 통해서 클립으로 찝는 외과적 수술이 있겠습니다. 뒤에 다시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그럼 이제 어떤 치료를 하는 게 좋을까 굉장히 고민이 많잖아요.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물론 터져서 오시는 분들은 당연히 사실 선택의 여지는 없습니다. 그 환자분이 당장에 죽고 사는 문제가 걸려 있기 때문에 대부분 그 병원에 당직하는 의사 선생님의 어떤 더 잘 치료할 수 있는 방법, 그 의사가 수술에 숙련됐거나 아니면 코일색전술의 숙련도에 따라서 어떤 수술 방법이 결정되는 경우도 많은데, 하지만 우리는 비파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에 사실은 이런 치료하는 환자들이 파열된 환자보다는 파열되지 않은 우연히 발견된 뇌동맥류 환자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런 환자분들은 자기가 수술을 받을지 아니면은 시술을 받을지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이런 어떤 치료 방법은 이미 미국에서는 2000년대 초반에 2002년도에 이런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터져서 오는 환자들은 매번 비슷한데 2003년부터 굉장히 터지지 않은 뇌동맥류 환자들이 굉장히 급격히 증가하겠고요. 이러한 것들은 여러 가지 검진이라든지 이렇게 많이 활성화돼서 그렇겠죠. 그래서 파열된 동맥류 같은 경우도 2005년을 기점으로 해서 보통은 수술이 굉장히 많았다가 코일색전술과 거의 비슷하게 됐고요. 비파열 같은 경우는 그 전부터 2002년, 2003년부터 이제 그런 코일색전술이 더 많아지는 양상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미국의 어떤 패러다임에 맞춰서 물론 한국에서도 많이 제가 2006년에 처음 신경외과 전공을 시작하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면은 이제 최근의 데이터만 보더라도 우리나라에서도 색전술이 2017년부터 굉장히 증가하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수술은 이제 결찰 수술은 개두를 해서 하는 클립해서 하는 결찰 수술은 거의 비슷하지만 뇌동맥류의 코일색전술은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런 환자들 이제 코일색전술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거의 제가 전 수술도 하고 이제 시술도 둘 다 코일색전술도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90%의 환자에서 코일색전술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실질적으로 코일색전술을 많이 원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코일색전술이 안 되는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개두술에서 결찰술을 하게 되는데, 그럼 어떤 환자들을 할 것인가? 모든 환자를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했던 전 세계적인 어떤 전 세계 우리 그 나와 있는 논문 중에서 중요한 논문들 몇 개 소개해드리면요. 이거 비파열 동맥류에 대해서만 봤더니 7mm 이상에서 적어도 그 이하의 어떤 동맥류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파열 위험성이 올라가더라. 뭐 이렇게 상대적 위험성이 3.3배 올라가고 12mm 이상에서는 17배 올라가고, 그다음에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기저동맥이라 해서 뒤쪽에 후순환계에 있는 것도 경동맥에 있는 동맥류보다 2.3배, 그다음에 후교통동맥도 2.1배 이런 식으로 많이 올라가더라. 그리고 7mm 이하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지주막하 출혈의 히스토리가 없는 경우에는 매년 확률이 터질 확률이 0.1%밖에 안 된다. 이런 이제 중요한 페이퍼들이 많이 나왔고요. 그다음에 일본에서 했던 스터디에도 비슷합니다. 여성에서 파열의 위험성이 올라가고 크게만 해서는 7mm 이상, 그다음에 전교통동맥, 후교통동맥이라고 하는 이런 위치에서 파열의 위험성이 올라간다. 그 daughter sac이라고 하는 거는 모양이 이렇게 동맥류가 있는데 끝에 조금 더 이렇게 모양이 불규칙하게 자라는 걸 daughter sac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있는 경우에 파열이 굉장히 올라가더라 라고 하는 이런 논문들이 많이 나와서 저희도 지금 학회에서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근거를 가지고 5mm 이상에서 치료를 하자 이렇게 이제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최근에 또 이제 여러 가지 페이퍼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건 2018년도에 나온 굉장히 중요한 논문인데, 그럼 우리가 뇌동맥류 파열된 환자들 보니까 작은 aneurysm이 파열된 환자들이 점점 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25년간 쭉 follow 봤더니 적어도 이제 2000년대 초반과 2000년대 2010년 전의 데이터를 보면은 5mm 이하의 뇌동맥류의 그 비율이 보통은 20, 30%밖에 안 되지만, 최근에 나온 페이퍼를 보면은 2015년 이런 페이퍼를 보니까 5mm 이하의 뇌동맥류 환자들이 거의 이제 뭐 47%, 49%, 51% 이렇게 보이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환자들을 쭉 봤더니 위치, 아까 말씀드렸던 뭐 전순환계, 후순환계, 뭐 경동맥 이런 부분은 거의 차이가 크진 않는데, 적어도 어쨌든 크기가 우리가 5년을 나눠서 쭉 봤더니 5mm 이하의 다른 사이즈의 변화는 아주 크진 않지만 5mm 이하가 터져서 오는 그 환자들이 비율이 1900년대에는 29%였던 것에 비해서 최근에 2012년, 2016년에는 50%가 5mm 이하의 파열된 환자들이었다. 5mm 이하의 동맥류가 파열돼서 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작은 동맥류여도 무조건 치료하는 것이 아니고, 치료 안 하는 것이 아니고 위치라든지 모양 여러 가지 봐서 꼭 치료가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최근에 국내에서 나온 페이퍼는 이제 3mm까지도 한번 봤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작은 very small aneurysm이죠. 작은 aneurysm이 터져서 왔을 때 특징을 봤더니 여성에서 많더라. 역시나 동맥류의 어떤 발생 빈도라든지 터져서 오는 거에 다 여성에서 많은데, 실제로 더 작은 환자의 동맥류 파열 동맥도 여성에서 많고요. 위치에 큰 차이는 없었지만 우리가 뭐 aspect ratio라고 해가지고 조금 이제 어려운 말인데, 이 경부의 동맥류의 그 시작하는 부위와 길이의 어떤 비율을 가지고 이렇게 측정한 그 산출하는 값이 있습니다. 이 의미는 뭐냐면, 이게 좀 더 이렇게 모양이 길쭉하고 안 좋을수록 더 파열의 위험성이 높아진다는 의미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그 비율을 가지고 여성인 경우에 3mm 이하여도 이런 그 비율이 이렇게 낮을수록 더 파열의 위험성이 높아진다라는 거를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가치를 보고 환자분들 이 값을 보고 환자분을 치료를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게 중요하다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시 치료를 보시면요. 경과 관찰은 매년마다 이제 병원에 가시면 선생님들과 매년마다 CT라든지 MR을 통해서 크기나 모양 변화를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유일하게 우리가 이제 어차피 경과 관찰 할 건데 환자분 중에 이제 치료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컨디션이 안 좋다든지 너무 고령이거나 파열의 위험성이 높다고 판단되면은 유일하게 지금 약물 중에서는 인간을 대상으로, 사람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는 아스피린만 어떤 그 동맥류를 형성하거나 크기 증가시키거나 파열의 위험성을 낮출 수 있다라는 그런 그 의미 있는 데이터를 보이고 있고요. 그 이외에는 여전히 이제 쥐 실험을 통해서만 아직 밝혀져 있고 아직은 이제 그 임상 실험 중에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뇌동맥류의 치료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그 이외에 이제 혈관 내 수술이 있는데, 혈관 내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개두를 하지 않고 대퇴부를 통해서 이런 도관을 삽입을 합니다. 미세 도관을 지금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쭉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 기저동맥의 끝부분에 이렇게 이제 위로 솟아있는 동맥류가 보이고요. 미세 도관을 두 개를 삽입한 겁니다. 왜냐하면 경부가 넓기 때문에, 사실은 경부가 넓은 경우에는 스텐트를 삽입해 가지고 스텐트를 딱 지지해주고 코일을 삽입하는 게 가장 안전하긴 하지만, 카테타를 두 개를 삽입해서 두 개 삽입하는 거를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반복 왔다 갔다 하면서 코일을 삽입하게 되면은 코일을 두 개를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코일이 얽히면서 잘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두 개의 그 두 개의 미세도관을 삽입해 가지고 코일 색전술을 한 사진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도 부위는 아까랑 비슷합니다. 기저동맥 위쪽에 있는 이렇게 동맥류가 있고요. 이렇게 도톨색이라고 해서 아까 이렇게 모양이 불규칙한 것도 같이 보이고 있고요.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카테타를 하나 넣어서 코일을 하는 와중에 목이 굉장히 넓고 이렇게 지금 보이는 게 이제 후대뇌동맥인데, 이 후대뇌동맥 쪽으로 코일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카테타를 이 왼쪽에 후대뇌동맥에 삽입한 다음에 스텐트를 이렇게 지금 깔은 모습입니다. 스텐트의 모습은 지금 이 빨간 선처럼 이렇게 보일 수 있는, 여기서 보이진 않지만 빨간 이 선처럼 스텐트가 삽입이 된 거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코일을 더 많이 채우면은 이 안쪽에 혈전이 유도되고 그 안에 이제 혈류가 들어가지 않으면서 막히게 됩니다. 모식적으로는 이렇게 스텐트 삽입하고 여기 이렇게 동맥류처럼 튀어나온 곳에 코일이 삽입되는 그런 모습으로 스텐트 지지되는 코일 색전술입니다.
먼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동맥류에 카테타를 넣고 스텐트 깐 다음에 코일을 꽉 삽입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런 스텐트를 삽입해서 하는 그 코일색전술 같은 경우에는 스텐트 내에는 혈전이나 이런 게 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아스피린이라든지 이런 클로피도그렐이라고 하는 항혈소판제를 <coughs> 초반에 이제 두 가지를 보통 1에서 3개월 정도 쓰고요. 그 이외에는 적어도 한 가지를 이제 1년에서 1년 반 이상 약물을 투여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그래 혈전이 잘 생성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스텐트를 쓰지 않고 코일색전술하는 게 가장 좋은데 부득이하게 써야 되는 경우에는 스텐트를 삽입해서 하는 경우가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동맥류가 이제 좀 크기가 큰 경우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불과 이제 몇 개월 전만 해도 15mm였는데 최근에 이제 10mm까지 이 혈류전환 스텐트라는 걸 넣을 수 있는데요. 이거는 기존에 앞서 보여드렸던 스텐트보다는 이 굉장히 더 촘촘한 스텐트입니다. 그래서 코일을 쓰지 않고도 이 정상적인 그 경동맥에다 아니면 경동맥이나 이 모동맥이죠. 그 동맥류가 자라난 모동맥에다가 이런 스텐트만 깔아주는 것만으로도 바로 막히진 않지만 적어도 3개월 경과한 CT상에서도 모양이 변했죠. 그리고 6개월 이후에 시행한 혈관 조영술에서 동맥류가 아예 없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혈류전환 스텐트는 우리나라 보험이나 여러 가지 기준 때문에 10mm 이상에서만 지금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열된 동맥류에서는 사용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동맥류가 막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비파열 환자들만 사용할 수 있겠고요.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던 아스피린이라든지 클로피도그렐 같은 항혈소판제를 약물을 투여를 해야 됩니다. 자, 이런 이제 시술로 통해서 우리가 이제 혈관 내 수술이라고 하는 코일색전술이나 이런 걸로 치료를 하는 것이 이제 가장 요즘에 사실은 치료에 가장 선택을 많이 하는 치료 방법 중에 하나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중대뇌동맥이라고 하는 곳에 있는 동맥류인데요. 한 4, 5mm 정도 되는 동맥류고, 이 동맥류에서 이렇게 혈관의 브랜치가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혈관의 브랜치가 여기서 나간다 그러면 만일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보여드린 대로 여기다 코일 메꾸게 되면 이 혈관도 같이 막히겠죠. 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이거 개두를 하게 됩니다. 개두는 주로 이렇게 헤어라인 안쪽으로 보이지 않는 부위에 상처를 내고, 뼈는 여기 앞, 우리 관자놀이라고 하죠. 이쪽에 이렇게 한 4, 5cm 정도 뼈를 연 다음에 전두엽과 측두엽 사이를 벌리게 되면 아까 이 환자분의 사진이 이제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물려있는 사진이 아까 이렇게 동맥류에 물려있는 사진이 이렇게 보이게 되고요. 동맥류가 이렇게 보이게 되면 박리를 하는 겁니다. 이 혈관 주변에 있는 이런 막 같은 게 원래는 다 여기 쌓여 있었는데 막을 싹싹싹 벌리면은 벌어지게 되고, 이 벌어지게 되면서 동맥류가 노출이 되면 이런 클립으로 이렇게 찝게 됩니다. 그래서 클립으로 찝게 되면은 동맥류가 짜부되면서 입구가 완전히 막히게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혈관 우리 수술방 안에서 이렇게 전자현미경을 통해서 우리가 ICG라고 하는 건데, 이런 indocyanine green을 이렇게 혈관 내에 주면 마치 아까 조영술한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이제 혈관 내에 차면서 동맥류 안으로 이런 혈류가 들어가는지, 그리고 주변에 있는 혈관에 혈류가 잘 가는지를 수술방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수술 이후에 동맥류가 보이지 않는 사진이고요. 자, 이런 어쨌든 뇌동맥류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이 터져서 오시는 환자분들 보면요, 전조 증상이 사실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물론 뭐 2, 3일 전부터 좀 두통이 있었다 하고 오시는 분들이 한 1, 20% 되는 반면에 대부분 환자분들은 갑작스런 출혈을 겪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고요. 가족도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거를 조기 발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환자분이 어떤 혈관성 위험인자인 혈압이라든지 당뇨라든지 고지혈증, 술, 담배 같은 걸 많이 하시는 분이라든지 과도한 스트레스가 있다든지, 그러면서 이제 두통이 중간에 자주 이제 생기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검진할 걸 조기 발견을 위해서 뇌 CT나 MR 통해서 검진해서 확인할 걸 권유하고 있고요. 특히 가족력이 있는 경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족 중에 2명 이상이 뇌동맥류가 있다 그러면 나이가 뭐 젊더라도 30, 40대라 하더라도 저 같은 경우에는 혈관 CT를 한번 시행할 거를 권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소 경험하지 못한 두통이 갑자기 발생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혈관 CT를, 혈관 검사를, 혈관 MR이나 이런 것 검사를 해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인데요. 뇌동맥류는 어떤 환자를 치료해야 되냐? 뭐 5mm 이상인 경우에는 지금 반드시 치료하십시오 라고 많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에 따른 파열 위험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고, 특히 뇌혈관 조영술에서 뭐 위치에 따라서 그리고 모양에 따라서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CT나 MR에서 2, 3mm 정도 보인다고 해서 그게 다 2, 3mm가 아닌 경우도 많습니다. 뇌혈관 조영술을 하게 되면 뒤쪽에 숨어있는 블랩 조그만 색이 같이 동반되어 있다든지, 좀 view가 각도에 따라서 또 더 길게 나타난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요. 반드시 그 전문의와 상의해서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가족성 뇌동맥류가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 본인이 동맥류가 있다면 치료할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또 젊은 나이에 뇌동맥류 환자 같은 경우도 치료가 가능하다면 치료할 것을 비교적 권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살날이 굉장히 많으시고 활동량이 많으시고, 제 환자 중에는 가장 작은 뇌동맥류 파열 환자가 1.8mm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1. 몇 mm라고 해서 반드시 터지지 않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고민하고 숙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기가 작아도 모양이 이렇게 동그라지 않고 길쭉하거나 모양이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생긴 경우, 비자한 그런 쉐입, 모양이 이쁘지 않은 경우에는 치료를 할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건 여기까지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질문 있으면 일단은 Q&A 시간인데요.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